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을 미래형 럭셔리 여행의 세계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메르세데스 벤츠 모터홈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닙니다. 정교한 엔지니어링, 세련된 디자인, 극강의 편안함이 조화를 이루는 움직이는 궁전입니다. 최고의 스타일과 성능을 도로 위에서도 놓치지 않으려는 이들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차량의 자동문이 조용히 열리는 순간 블랙 인테리어의 깊고 우아한 분위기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모든 표면은 목적이 분명하고 고급스럽습니다. 벽면은 블랙 스웨이드로 감싸져 있고 은은하게 빛나는 엘이디 무드 조명이 공간 전체를 포근하게 감싸며 분위기를 한층 끌어올립니다. 이 조명은 단순한 기능을 넘어 감성적인 요소로 작용하며 시간대나 기분에 따라 색상이 변합니다. 라운지 공간은 단연 돋보이는 하이라이트입니다. 고급 캡틴 체어 두 개가 마주하고 있고 그 앞에는 스마트 글래스가 설치된 대형 스크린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버튼 하나로 투명에서 불투명으로 전환되며 그 뒤에는 육십오 인치 오엘이디 티비와 벽에 매립된 쓰리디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이 숨어 있습니다. 의자는 고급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온열 기능, 쿨링 기능, 그리고 마사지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중간 콘솔은 블랙 오닉스로 제작되었고 무선 충전 패드와 미니 냉장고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은 이동식 주거 공간이라고는 믿기 힘든 수준입니다. 블랙 그라나이트 조리대가 조명 아래에서 고급스럽게 반짝이며 모든 가전은 매트 블랙 컬러의 미엘, 리얼 제품입니다. 오븐, 인덕션, 식기세척기, 심지어는 커피 머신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수납장은 모두 소프트 클로징 기능이 적용되어 있고 냉장고는 캐비닛 안에 완벽히 숨겨져 있어 외관이 깔끔합니다. 고급 호텔의 주방이 부럽지 않은 공간입니다. 욕실은 또 다른 감탄 포인트입니다. 자동 슬라이딩 도어를 지나면 블랙 대리석 바닥과 터치형 온도 조절 시스템이 장착된 레인 샤워기가 보입니다. Floating 스타일의 세면대는 일체형 조명을 갖추고 있으며 거울에는 김서림 방지 기능과 뉴스, 날씨, 영상 등을 볼 수 있는 디스플레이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변기는 자동 세척 기능과 온열 시트를 제공하며 향기 디퓨저가 공조 시스템과 연동되어 항상 쾌적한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이제 가장 특별한 공간인 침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벽면은 블랙 벨벳으로 마감되어 있고 조명은 자유롭게 조절 가능합니다. 퀸사이즈 메모리폼 매트리스와 함께 이집트산 면으로 제작된 최고급 침구가 제공됩니다. 침대 위에는 전자식 천장창이 설치되어 있어 별빛을 바라보며 잠들고 아침 햇살이 서서히 들어오며 자연스럽게 잠에서 깰 수 있습니다.
측면에는 알칸타라로 마감된 카본 파이버 옷장이 자리 잡고 있어 넉넉한 수납이 가능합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로 연결하는 기술력 또한 뛰어납니다. 터치 패널과 음성 명령으로 차량의 모든 기능을 조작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으로도 제어가 가능합니다. 완전 자동화 모드를 활용하면 사용자는 그저 휴식과 여정을 즐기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천이십오 메르세데스 벤츠 모터홈입니다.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어디에서든 삶을 품격 있게 살아가는 이동식 럭셔리 하우스. 여정이 목적지만큼이나 중요하다고 믿는 분들을 위한 궁극의 선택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더 많은 미래형 럭셔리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